민주당이 일방적으로 여야 합의를 파기하며 원구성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. 벌써 12일째 국회 공백 상태입니다. 지난 수요일 여야 원내수석 간 협상을 시도했지만 입장 차이만 확인했을 뿐입니다. 참으로 답답합니다. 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는 법사위원장을 민주당이 맡아야 한다고 공식 언급은 안 했다라고 했지만 한마디로 말장난입니다. 민주당은 법사위원장은 국민의힘에서 맡는다는 여야 합의를 무효화했습니다. 이는 곧 법사위원장을 국민의힘에 내어줄 수 없다는 말입니다. 할 수만 있다면 민주당이 차지하겠다는 것입니다. 이제 와서 법사위원장 권한을 축소하자는 주장은 또 어떻습니까? 민주당은 지난 2년간 도깨비 방망이 휘두르듯 법사위원장 권한을 행사했습니다. 21대 전반기처럼 법사위원장을 독식하자니 민심 위반이 두렵고 돌려주자니 원죄가 있어서 빈 껍데기만 주겠다는 것입니다. 이런 후한 무치가 어디 있겠습니까? 국회 공백이 장기화되면 그 피해는 국민들에게 돌아갑니다. 지금 우리 국회는 북핵 실험이 임박했는데도 정보위 국방위를 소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화물연대 파업으로 물류 차질이 현실화되고 있는데도 국토위를 열 수가 없습니다. 국세청장은 물론이고 교육부 장관, 보건복지부 장관, 합참의장 인사청문회도 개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국세청장은 인사청문회 절차 없이 임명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. 민주당은 얼마나 더 많은 민생 현안을 발목 잡으려는 것입니까? 국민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봅니다. 쇄신과 혁신의 온갖 거창한 구호를 내걸어도 속지 않습니다. 민주당은 국회 정상화로 혁신의 진정성을 증명해야 합니다.